Later, when we go cafe, you use that, you use that. <laughs>
Ini or ini or ini or ini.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머님, 아버님도 너무 좋아하시고.
감사합니다.
김경섭, 김동명. 와, 안경이 몇 개야. 안경에다가 지금 이거 얼굴 팩은 40개를 보내주셨고, 와, 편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 근데 편지를 지금, 와, 편지 너무 감동이에요, 진짜. 여기 김경섭님이 보내주신 편지 보면은 제 영상을 보면서 항상 힐링이 되고 대리만족을 느끼고 도전에 박수를 보낸대요. 마지막 문장, 항상 좋은 영상 주시는 파당가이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김경성님 너무 감사드려요. 김동명님은 애들한테도 다 한 문장씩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김동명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거 빛 쓰는 거 봐, 지금 바로. <laughs> 안경 지금 천국이야, 안경 천국. 엄청 많아, 엄청. 근데 다 이게 하나하나 질이 엄청 좋은 거고, 그 김경성님께서 다 애들 생각하면서 신경 써주신 거여가지고 진짜 어디 가서도 못 구하는, 여기서는 진짜 구할 수 없는 quality 안경이거든요. Tomorrow you use. <laughs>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이제 영상에서 신디가 저 안경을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니 one day one paper. 구독자님들 중에서 그 신디가 진짜 한글을 배웠으면 좋겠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은데 제가 신디한테 꼭 가르칠게요. 이거를 뭐 제가 하루 종일 맨날 가르치고 앉아있을 순 없겠지만 틈 나는 대로 영상으로 안 찍더라도 하루에 몇 장씩이라도 제가 가르칠게요.
Luung dia mah.
빗을 엄청 좋아하네, 빗을.
Korea.
Oh, do you like this? Then gift to 그러니까 여기서도 한국 제품이 엄청 구하기가 힘들고 좋아요. 특히 이런 메이크업 이런 거는 진짜 애들이 환장하거든요, 여자애들이. 그래가지고 엄청 좋아해요. 이거 마스크팩 이걸 엄청 좋아해요.
Sing sing yang kena depan seger kan.
이거는 내일 저희가 같이 써볼게요. 이것도 진짜 신디랑 아이들 그 코로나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는데 이것도 되게 다 질 좋은 걸로. 여기서는 진짜 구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이런 거 파는 데가 없어요, 여기서.
Terima kasih.
김동명님, 김경선님 다시 한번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살면서 이렇게 큰 관심을 받아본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아본 것도 처음인데 이게 진짜 해외로 배송을 보낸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거든요. 이게 뭐 배송비도 자기가 부담해야 되고 또 이게 정성이잖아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고 또 아이들이 원하는 걸 생각해서 보내주신 그 정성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아니 이 빗을 되게 좋아하세요. 빗. 이 빗이 생각보다 엄청 인기가 많네. 그러니까 이게 질이 완전히 달라. 여기서 파는 거랑. 여기서 파는 거는 진짜 질이 안 좋은 게 많은데 이거 봐봐. 오, 이거 엄청 부드럽고 질이 되게 좋아가지고 애들이 엄청 좋아해. 이게 그 택배가 너무 안 와가지고 진짜 구독자님들께서 정성스럽게 보내주신 건데 잘못됐으면 어쩌나 걱정했었거든요. 신디랑 저랑 계속. 근데 이렇게 너무 잘 도착했고 진짜 애들이 너무 좋아한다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진짜 너무 좋아해 애들이. 아, no, no, no. I think it is so good for your face. Looks good, looks good. Oh, looks good.
Cause I like.
<laughs> 신디가 이거 선글라스를 너무 좋아해. <laughs> Ini good for you because he think about you. He choose think about your face style and nose style. More because he's worker, optical worker.
Then if in outside, ini sama like this.
Ini sunglass sama sunglass always hitam. <laughs> Sunglass always hitam.
Like orang cannot see.
No, many people use sunglass.
Oh. <laughs>
Later when we go cafe, you use that, you use that.
I just ini or ini or ini or ini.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애들이 좋아할 줄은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까지 좋아할 줄은 몰랐어요. 뭐 빗부터 시작해서 뭐 마스크, 마스크팩, 선글라스, 안경까지 너무 좋아해.
Apa?
김경섭,
김경섭, 김경님, 김동명.
김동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nd do we like that sunglass?
Yeah.
아니 그 선글라스가 인기가 많네. 여기 마을에 그 안경점이 제가 신디랑 갔던 데 딱 한 군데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선글라스를 아예 안 팔아요. 그래가지고 선글라스가 구하기가 힘들었는데 가뜩이나 케이팝이 유명한 여기서 한국산 선글라스가 왔으니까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
Maybe later I use this go cafe.
어?
Go where? Go where?
Coffee.
People think you. <laughs>
Maybe Cindy cannot see.
Maybe they don't know you are Cindy because you never use this.
Oh. Maybe my friend. Who are you? How? Who you?
Ini only for go out when special day, special day.
Oh, but I like this.
Huh?
<laughs>
Oh, okay, okay. Yeah, up to you, up to you.
Not sakit, but maybe first.
Then? Yeah, first,
I think.
oh, because first, but your face ini good too.
<laughs> Not
Yes, good too.
<laughs> Why not sun now?
Huh?
Not sun now.
<laughs> Later? Oh, tomorrow check ini hitam or not outside.
Maybe tomorrow I use this.
아, tomorrow use this. Yeah, you always use this. 아니, 김경성님이 다 신디 얼굴형을 생각하고 해주신 거여가지고 잘 어울려, 신디 얼굴에.
Maybe you jealous. <laughs> Why my subscriber don't send to me?
No. <laughs>
Yes. Maybe yes little you ini.
Then give me this. I like this.
That you know ini no sama.
<laughs> Yeah, but sunglass okay.
Yes.
아니, 선글라스는 저도 없는 거여가지고 너무 탐나. 아, 나 끝, 나 끝, 끝. <laughs> 그러니까 신디 얼굴형에 맞는 거여서 저는 안 어울린다.
You good use.
오, good, good, good. Look smart, look smart. Look smart. <laughs> 여기가 죽전에 있는 이름이 글라스 바바 안경. 혹시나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김경성님 이제 안경점 이용해 주시면은 저로서는 너무 감사하죠. 너무 고마우신 분이어가지고. 이거 편지는 제가 진짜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힘들 때마다 읽어볼게요. 진짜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채널을 계속 운영할 수 있는 거고, 힘내서 편집도 가능한 거고, 이거 편지 두 개는 제가 다른 곳으로 여행 갈 때도 항상 캐리어 안에 넣고 다닐게요. 항상 힘들 때마다 읽어보면서. 다 정성이야 진짜. 너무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Oh.
<laughs> 아니, 드위가 이 빗을 엄청 좋아하네.
Ini kamu tuh.
Ini different? Different your ini?
Hah?
You have ini?
No.
Like this?
No.
Oh, you don't have.
Just like
오, <laughs> 이거 막 quality 차이 봐봐, quality 차이. 말도 안 돼. 이거를 진짜 이거 하나를 애들이 돌려가면서 몇 년째 썼어요. You use this how long, how long? 1 year, 2 year, 3 year.
When Putu Yong ini ada.
오, when 부뚜 형. 이게 마담님 부뚜가 어렸을 때부터 쓰던 거래요. 이게 한 10년은 된 거야, 이거 10년. 말도 안 돼.
Bibi.
You should study Bahasa Korea because they send the book. Okay?
Yeah, but
I will teach you later. I will teach you later. Okay.
No, no.
Huh? No? <laughs>
Tabia. Don't read it.